복 받는 삶은 주어진 순간, 순간을 어떻게 실천하느냐에 따라 생겨난다. 누구에게나 하루는 스물네 시간 천사백사십 초다. 주어진 시간을 보석처럼 빛나게 만드느냐 아니면 길가의 돌처럼 무가치하게 버리느냐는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다. 운명의 주체가 자기 자신이기 때문이다. 여기에 복 받는 삶을 사는 쉰 가지 방법을 소개한다. 일. 웃음으로 시작하고 웃음으로 마감하라. 여기가 천국이다. 이. 기쁨으로 수용하라. 기뻐하면 기뻐할 일만 생겨난다. 삼. 힘든 것에는 뜻이 있다. 감사함으로 수용하라. 사. 믿음의 열도를 열 배로 늘려라. 백 배의 수확이 보장된다. 오. 모두를 위하는 사람이 되라. 그것이 나를 위하는 지름길이다. 육. 진리가 아니면 따르지 말라. 길 한 번 잘못 들면 평생 후회한다. 칠. 인연을 소중히 하라. 인연 중에 소중하지 않은 인연은 없다. 팔. 인생 드라마는 스스로 연출한다. 명연기를 보여주라. 구. 건강해야 건강한 운을 만든다. 과욕을 버려라. 십. 잠에서 깨어나라. 그래야 지혜의 눈을 크게 뜰 수 있다. 십일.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늘이 좋아하는 자가 되라. 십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어리석은 사람은 길을 두고 모로 간다. 십삼. 자신의 무한 능력을 발견하라. 복된 나날이 펼쳐진다. 십사. 머리를 써라. 머리는 하늘이 나에게 준 보물창고다. 십오. 실패를 뒤집어 보라. 그 속에 성공이 들어있다. 십육. 아낌없이 베풀어라. 물은 퍼낼수록 맑은 물이 솟아난다. 십칠. 자신의 눈을 믿지 말라. 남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라. 십팔. 최대의 기쁨으로 하루를 맞이하라. 살아있는 날은 경축일이다. 십구. 먼저 부모를 공경하라. 자손 대대로 번영한다. 이십. 눈앞의 문제에 집착하지 말라. 문제 뒤에 해답이 있다. 이십일. 나날이 향상하라. 향상하지 않으면 퇴보한다. 이십이. 남의 말을 좋게 하라. 어떤 복도 굴러온다. 이십삼. 음식만 골라 먹지 말라. 말도 골라서 하라. 이십사. 복을 많이 지어라. 내가 지은 것만이 내 것이 된다. 이십오. 복을 달라고 안달하지 말라. 복을 담을 그릇을 먼저 만들어라. 이십육. 가슴 펴고 당당하게 살아가라. 병든 닭처럼 비실대지 말라. 이십칠. 오늘은 나의 시간, 내일은 신의 시간. 나의 시간을 창조하라. 이십팔.
어떤 일에도 불평하지 말라. 불평은 불운을 끌고 다닌다. 이십구. 항상 감사하라. 감사할 때 천사의 손길이 나에게 다가온다. 삼십. 남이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라. 외면하는 사람은 되지 말라. 삼십일. 좋은 취미를 만들어라. 좋은 취미로 풍요로운 삶이 만들어진다. 삼십이. 불행 중 다행은 있어도 다행 중 불행은 없다. 안심하고 살아가라. 삼십삼. 쓰러짐을 부끄러워 말라. 일어서지 않음을 부끄러워하라. 삼십사. 신념에 불타는 친구를 사귀어라. 좋은 친구는 우량 주식이다. 삼십오. 부정적인 친구는 만나지 말라. 그는 친구가 아니라 원수다. 삼십육. 안 길도 물어가라. 내가 안다고 아는 것이 아니다. 삼십칠. 안 풀리는 것은 일단 멈춤 신호다. 멈춘 다음 원인을 찾아내라. 삼십팔. 나의 잘못은 한눈을 감아라. 잘함을 볼 때는 두 눈을 크게 떠라. 삼십구. 세상만사 우연은 없다. 인연을 소중히 하라. 사십. 진심으로 봉사하라. 열 배, 백 배의 축복이 펼쳐진다. 사십일. 투덜대지 말라. 그러다간 평생 덜덜대며 살게 된다. 사십이. 상상력을 키워라. 상상은 현실을 만드는 청사진이다. 사십삼. 우울한 개구리가 되지 말라. 기회는 하늘의 별만큼 많다. 사십사. 끊임없이 기도하라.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다. 사십오. 자신을 칭찬하라. 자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사십육. 자신을 해방시켜라. 자신은 노예가 아니라 주인이다. 사십칠. 가정은 행복을 만드는 성전이다. 성전을 빛나게 하라. 사십팔. 문제가 생긴 다음 기도하지 말라. 평상시부터 거래를 터라. 사십구. 활기찬 노래를 불러라. 활기찬 노래는 성공 행진곡이다. 오십. 어깨동무하며 어린 시절로 돌아가라. 희망이 함께 자란다.